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갈라디아서 3장 2절. 성경, 하나님은 왜 죄를 전혀 허락하지 않을까요? 하늘 천국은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천국에서 쫓겨났으니 죄가 없어야 천국에 다시 돌아가는 것은 너무도 합리적이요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요한일서 3장 5절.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어떻게 없이 하려고 하십니까? 그 방법을 그 예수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3장 6절. 예수 안에 있다면 죄를 안 짓는 것이라 알려줍니다. 이 진리에 의하면 구원받았다고 말하며 여전히 죄 짓는 자는 예수 안에 못 들어온 자인데 속아서 자신이 예수 안에 있다고 기만 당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죄인이 회개하고 죄 용서뿐만 아니라 죄에서 돌아섬으로 성령의 침례를 받아 즉 믿음으로 순종하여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15장 3절 4절. 예수 안에 거하려면 반드시 깨끗해져야 합니다. 어떻게 깨끗해집니까? 죄 용서와 죄를 버리고 죄에서 돌아서는 회개를 통해서만 죄인이 깨끗함을 받고 거듭남으로 깨끗해지고 성령을 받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되고 예수님은 문 밖에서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라고 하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은 것은 회개를 통해 의롭다 칭해 주셔서 깨끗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모든 죄를 용서받아서 예수님처럼 의롭게 되었기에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자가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는 것은, 즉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못하게 되는 것은 죄를 짓는 일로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나 말로나 행실로나 죄를 짓는 일은 예수 안에서 나가는 행위입니다. 즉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회개 때 반드시 죄에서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지 않으면 결국 예수 안에서 나가게 되고 포도나무에서 떨어지게 되므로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갈라디아서 3장 3절. 성령을 받았으면 성령과 교제해야 하는데 할례받고 양잡아 제사드리고 절기를 지키게 되면 예수님 즉 성령을 무시하고 율법으로 죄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율법을 의지함으로 십자가를 부인하고 자기 생각대로 구원을 이루려고 하여 유대인들의 후예가 되어 죄를 계속 짓고도 구원받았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구원은 죄를 안 짓는 일로 가능하지 죄 지으면 유대인들처럼 망하는 것입니다. 즉 성령은 예수처럼 죄가 없어야 하며 죄 지으면 죽는다는 것이고 율법은 죄 안 지어야 한다는데 초점이 아니고 할례나 양잡아 제사드리고 절기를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런 제도를 주신 것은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심이 핵심이지만 유대인들이나 오늘날 믿는 자들도 오해하여 의식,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이 이루어지지 죄를 안 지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고는 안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지으면서도 구원받았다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요한일서 3장 7절. 할례 대신 물침례 받고 구원받았다 미혹당하지 않으셨나요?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